과학기술지원센터 저희가 짧게 위셋이라고 합니다. 위셋에서 한하진입니다. 정말 오늘 아주 싱그러운 초여름 금요일 좋은 날인데요. 저희 2017 여성과학기술인을 위한 톡톡한 콘서트 그리고 또 참여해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제4차 산업혁명 시대 많이 들으셨죠? 그 제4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인성, 감성, 그리고 창의성, 그리고 융합적인 사고를 바탕으로 해서 어떤 다양성과 소통, 또 협력, 또 열린 혁신의 가치를 존중하는 그러한 리더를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여성 과학기술인들이 여성의 강점을 살려서 이러한 시대가 필요로 하는 이러한 핵심 리더로 성장할 수 있도록 역량을 갖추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희 이번에 콘서트에서는 과학기술 분야 이외에 여러분들 우리가 문사철이라고 하죠. 문학, 역사, 철학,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예술 등 다양한 인문학 분야의 전문가들과 함께해서 여성과학기술인 자신이 직면한 어려움을 어떻게 하면 새로운 접근 방식으로 해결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러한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는, 공감할 수 있는 그러한 자리로 마련이 되었습니다.
장밋빛 미래상이라고 하는 거는 20세기 전반기까지 전 세계 사람들은 과학기술이 눈부시게 발전하는 모습을 보면서 과학기술이 우리한테 장밋빛 미래상, 낙관적이고 과학 만능주의적인 과학기술로 실현될 수 있는 유토피아라고 하는 그런 밝은 면만을 봐왔다가 1945년에 무시무시한 장미꽃이 피는 걸 직접 이제 겪고 나서 그게 바뀌게 되죠. 예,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핵폭탄이 투하되는 걸 보고 그 후폭풍, 그 효과들, 어두운 면들을 보면서 과학기술에 대한 낙관주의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과학기술이 잘못하면 우리 인간을 자멸의 길로 이끌 수도 있겠구나라고 하는 이 의심과 불안. 예. 그리고 사실 제가 주로 이제 전문적으로 일하고 있는 분야라고 하는 이 SF라고 하는 분야는 과학기술이 우리에게 주는 의심과 불안이라고 하는 이 정서를 스토리텔링과 결합시켜서 보여주는 문화 내지는 문학의 한 장르입니다. 그래서 뭐 SF에 대한 얘기도 사실 제가 다른 기회에 시간이 있으면 또 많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뭐 아까 동영상 몇 개 보셨다시피 그런 점들을 통해서 또 이해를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쭉 말씀드린 내용들을 뭐 일종의 요약본 같이 이 하나의 간단한 그림으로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그래프에서 실선으로 쭉 이어져 있는 것은 인간의 평균 수명의 연장 추세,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점선으로 뚝뚝 끊어져 있는 이 선은 과학기술의 발달 속도입니다.
그래서 과학기술의 발달 속도 또는 과학기술의 세대 교체 속도가 20세기 들어서 갑자기 빨라졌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인간들의 평균 수명이나 세대 교체 주기도 늘어나기는 했지만 그것을 넘어서서 과학기술은 더 빨리 발전을 한, 지금 우리가 살아온 20세기와 지금 21세기를 넘어온 지금 시점에 인간과 과학기술과의 관계는 이 간단한 그래프로 저는 명쾌하게 인식을 할 수 있다고 봅니다. 좀 쉽게 다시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그 1900년에 태어난 사람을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서기 1900년에 태어난 사람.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전 세계에 그런 사람들 굉장히 많았겠죠. 아마 제 증조부뻘쯤 되실 것 같은데, 이분들이 어느 정도 천수를 누리고 1970년, 그러니까 70살 이후에 돌아가셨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이분들의 일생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서기 1900년에 태어난 사람들은 자기가 태어났을 때 아직 이 세상에 비행기라는 게 없었어요. 그렇죠? 라이트 형제가 비행기를 발명한 게 1905년? 8년? 예, 그러니까. 근데 이 사람들이 살 만큼 살고 세상을 떠난 1970년에는 어떤가요? 인간이 달에 갔다 온 다음이에요. 1969년도에 아폴로 11호가 달에 갔다가 무사히 지구로 귀환을 했죠. 그 인류 역사를 기원전까지 따져서 무슨 문자라든가 이런 것이 남아있는 걸로 최대한 거슬러 올라가면 인류 역사를 한 1만 년 정도로 잡는다고 했을 때 이 1만 년에 달하는 긴 인류의 역사에서 불과 100년도 안 되는 요 짧은 기간, 한 인간의 일생이라고 하는 요 짧은 기간 동안에 이렇게 급격한 과학기술적 환경의 변화를 겪은 세대가 인류 역사상 20세기에 처음 나타난 겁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사실 20세기가 여러모로 굉장히 중요한 시대라는 겁니다. 머물러 있는 정체된 static한 요소였던 시대를 지나서 이제는 과학기술은 늘 계속 변화 발전하고 업그레이드하고 계속 변하는 굉장히 다이나믹한 동적인 요소로 변환된 시대라는 거예요, 지금은. 그리고 이러한 시대에 태어나서 자란 게 21세기 세대라는 거죠. 이 친구들은 태어나서부터 지금까지 마치 숨 쉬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과학기술은 늘 변화 발전하는 거야 라는 걸 자연스럽고 당연하게 받아들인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과학기술이 등장했을 때 그것을 받아들이고 사회적으로 수용하는 데 있어서 우리 같은 기성세대보다는 훨씬 더 오픈되어 있고 어쩌면 더 위험한 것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과학기술이 우리들 인간과 사회에 어떤 긍정적 영향뿐만이 아니라 부정적 영향을 끼칠 것인가, 이거에 대한 성찰까지 충분히 하면서 자라고 있는가, 저는 이 부분에 있어서 사실 좀 자신이 없거든요. 근데 이게 굉장히 좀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그 유명한 20세기의 미래학자 엘빈 토플러가 얘기한 게 바로 SF를 아이들한테 읽히자라는 겁니다.
우리가 학교에서 지나간 역사 과목을 열심히 배웠잖아요. 그리고 우리 아이들한테도 역사를 열심히 가르치죠. 서양의 중세 봉건 시대에 뭐 장원제도가 어땠고, 조선시대의 임금이 어떻게 어떻게 내려왔고, 이런 과거의 역사에 대해서는 막 자세하게 가르치는데 왜 다가올 미래에 대해서 아이들한테 가르치지 않는가? 이게 엘빈 토플러가 얘기했던 거예요. 그래서 엘빈 토플러는 학교에서 아이들한테 SF를 읽히자. SF는 기본적으로 어떤 엔터테인먼트의 그 기능도 있는 문화 콘텐츠 장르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아이들이 미래의 여러 다양한 시나리오들을 접함으로 해서 과학기술적 미래뿐만 아니라 그로 인해서 야기되는 2차적인 정치적, 사회적, 심리적, 윤리적 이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의 정글 속을 사고 실험을 하는 거죠, 일종의. 내가 나중에 어른이 되어서 이 SF에 묘사된 것 같은 상황을 직접 겪게 되면 그때 어떤 식으로 판단을 하고 행동하는 게 가장 현명하겠구나. 아까 보셨던 동영상도 보면 어떤 부모가 나쁜 유전자들은 다 빼고 좋은 유전자만 갖고 태어날 수 있도록 우리 2세를 얻을 수 있다면 누가 그거 반대하겠습니까? 그렇지만 그거를 전면적으로 사회에서 합법화 시켰을 때 돈이 있는 사람들은 유전자 맞춤 아기로 좋은 아이들 태어나게 하고, 돈이 없는 집 사람들은 우리 애들은 돈이 없으니까 그냥 원래 가지고 있는 유전자를 태어나게 하고, 영화에서는 그거를 이제 신의 아이들이라고 약간 좀 <laughs> 비꼬는 식으로 표현을 해요. 이거 가타카 영화 안에서 신의 아이들 그러면 유전자 조작을 하지 않고 그냥 부모가 물려준 유전자를 그냥 그대로 갖고 태어난, 열성 유전자까지 그대로 갖고 태어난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뭐 그 복제인간 같은 줄기세포를 수정란으로 분화시키는 이런 그 불임 부부들이 고통받는 상황에서 어떤 새로운 복음이 될 수 있는 여러 가지 과학기술들이 유전공학의 분야에서도 이렇게 나오고 있는 것인데, 사회적으로 우리가 어디까지 받아들이고 수용할 건지, 어느 선에서 적절하게 통제할 건지, 또는 받아들이기 전에 사회적으로 우리끼리 치열한 논쟁을 거쳐서 때로는 시행착오를 거쳐서 어떻게 합의된 결론을 도출해 낼 때까지 사실은 과학기술을 우리는 무비판적으로 계속 받아들여서는 안 되는 거죠. 지금까지는 그 과학기술과 관련된 기업계라든가 관련 분야의 학자들의 어떤 약간은 그들의 배타적인 이익을 최우선시하는 식으로 과학기술이 사회에 어떻게 보면 약간 좀 맹목적으로 수용이 되어 왔다면 지금은 더 이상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렇게 현명하게 과학기술을 받아들이기 위해서 우리는 시공간적 시야를 넓혀야 되는 것이고, 시공간적 시야를 넓히기 위해서 근미래의 다양한 시나리오들을 스토리텔링 형식으로 미리 보여주는 SF라고 하는 이 문화 콘텐츠를 더 많이 좀 접하는 게 중요하다. 왼쪽에 있는 이 로봇, 이거 뭐죠?
터미네이터죠. 터미네이터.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게 방금 보셨던 바이센테니얼맨에 등장하는 주인공 로봇 앤드루라고 합니다. 그래서 인간을 잡아 죽이려고 하는 무시무시한 AI거나 아니면 인간의 친구가 되는 AI거나, 과연 우리한테 선택지는 이 두 가지밖에 없는 걸까요? 허나 AI나 바이센테니얼맨에 나오는 것 같이 인간의 친구가 되는 AI, 아니면 매트릭스나 터미네이터처럼 인간하고는 도저히 공존할 수 없다라고 이제 인간과 전쟁을 벌이는 AI. 우리 현실에서도 이 두 가지밖에 선택지가 없는 건가? 사실은 선생님들께서 주신 사전 질문에도 이와 관련된 질문들이 있었어요. 당연히 그래서는 안 되죠. 다른 제3의 최적화된 최고의 최선의 솔루션을 찾아야 되죠. 단편 영화에 등장하는 AI 로봇이 저는 굉장히 여태까지 AI가 등장하는 세계의 모든 SF 영화를 통틀어서 가장 명장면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는 게 이 영화에 들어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완벽하고 아름다운데 그걸 내가 봤을 때 여러분들이 느끼는 그 깨달음하고 다른 게 아닌데 왜들 이러십니까? 뭐 나 때문에 문제다. 그러면 내가 떠나겠습니다라고 지금 대사를 했잖아요. 이게 뭐냐면 자기 스스로 파워를 꺼버려요. 자살한 거예요. 네. 그래서 이 장면 뒤에 이제 스님들이 인명께서 열반에 드셨습니다. 그러죠. 저도 처음에 이 영화 봤을 때는 한참 기발하네 그러고 좀 흥미롭게만 생각을 했는데 보면 볼수록 AI와 우리 인간의 어떤 관계에 있어서 굉장히 이게 의미심장한 내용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헐리우드에서 만든 SF 영화에서는 이 로봇 스님하고 똑같이 인간 세상이라고 하는 이 거대한 빅데이터를 가지고 내린 결론이 아, 이 세상에서 인간을 그냥 없애버려야겠구나 였다면, 이 동양적 어떤 전통 종교 철학을 가지고 그러한 방법론을 가지고 이 인간 세상이라고 하는 빅데이터를 분석한 이 로봇은 아, 세상은 참 아름답구나. 이 로봇은 이제 그렇게 결론을 내린 거죠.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이 비록 현대 과학 기술은 산업혁명 이후에 다 어떤 서양 문명에서 비롯된 것들을 우리가 사실 받아들이는 방식으로 지금 인류 역사가 흘러가 왔지만, 과연 그 과학기술이라고 하는 수단에 우리가 어떤 혼을 가지고 이거를 운용을 할 건지에 대해서는 여태까지 우리가 과학기술에 마찬가지로 받아들였던 어떤 서양의 그런 뭐 정치 사상이라든가 뭐 휴머니즘까지 포함해서 이런 것들을 이제는 좀 또 근본적으로 성찰도 해보고 그러면서 새로운 어떤 21세기 과학기술 사회의 어떤 가치관, 철학 이런 것들을 또 모색을 해봐야 되지 않나. 왜냐? 그걸 빨리 모색을 해야 그게 적용이 된 AI를 우리가 만들고 그걸 우리 사회에 이제 수용을 해야 될 거니까. 그렇게 함으로써 지금보다 더 세상이 더 아름답게 우리 인간들이 더 살기 좋게 되는 그런 세상이 될 수 있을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했던 파일은 지금도 고이 플로피 디스크에 백업은 돼 있지만 더 이상 읽을 방법이 없는 거예요.
이게 286 PC 처음 샀는데 좀 있으니까 386, 486, 586, 뭐 펜티엄 1, 2, 3, 지금은 뭐라 그러는지 잘 알지도 못할 뿐더러 저는 신경도 안 써요. 그냥 의뢰의 몇 년 지나서 또 새로운 게 대세다 그러면 저도 그냥 컴퓨터 업그레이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우리도 어느 정도는 금방금방 세대 교체가 되고 업그레이드가 되는 이런 다이나믹한 팩터로서의 과학기술 환경에 이미 사실 우리는 적응해 가고 있는 거죠. 근데 우리 다음 세대, 21세기에 태어나 자란 이 아이들은 과학기술에 대해서 우리하고는 이제 제가 볼 때는 차원이 다른 어떤 수용성을 갖고 있다. 스마트 칩 나왔대. 내 이식해 넣어야지. 야, 옆반에 누구누구가 걔네 엄마가 그게 막 몇 천만 원이 드는 건데 얘 이식해줬대. 그래? 그러다가 이제 한 명, 두 명 하고 단가 내려가고 적정 기술화 되니까. 그러면 이제 한 반에 대부분의 애들이 머릿속으로 지들끼리 카톡방에서 떠드는데 집에 돈이 없는 애는 거기서 소외돼가지고 의도치 않게 딸을 당한다. 태어날 때도 신의 아이로 태어나서 열성 유전자를 갖고 태어났는데 그렇게 어렵게 어렵게 들어간 학교에서도 아까 보면 유치원 입학도 안 되잖아요. 학교에 갔더니 애들은 다들 칩 가지고 지들끼리 놀고 있는데 나는 그거 받을 돈도 없고 흑수저 집안에 태어나서. 이게 제가 볼 때는 21세기 중에 충분히 실현이 될 수 있는 시나리오거든요. 그러면 그런 세상이 오는 걸 그냥 우리는 무비판적으로 그냥 수용을 할 건가? 성찰을 해야죠. 인문학적인 성찰이라고 하는 게 이 시점에서 중요한 거고요. 다가올 미래의 다양한 과학기술들이 야기할 수 있는 다양한 미래의 모습들, 정확하게 예측을 할 필요는 없어요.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는 다양한 미래 시나리오들을 스펙트럼처럼 쫙 다양하게 펼쳐서 스토리텔링으로 보여주는 거, 이게 SF예요. 그래서 학교에서 아이들한테 SF를 체계적으로 읽혀야 되고, 학교뿐만 아니라 저는 성인들도 사회교육 차원에서 SF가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이 읽히고 보여지고 거기에서 제기하는 문제들을 사회적으로 토론을 하고 그걸 통해서 사회 과학기술 정책과 관련된 정책적 결정을 내리고 최종적으로 정치인들한테 그것이 반영된 정치적 결정을 또 내리게 하고, 이런 과정이 이제 저는 반드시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기승전 SF.
DNA를 이렇게 모아서 만드는 걸로 그렇게 돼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그렇게 만들었는데 열성하면 어떡하죠?
아, 우성으로만 태어나라고 했는데
예, 부모가 기본적으로 DNA가 다 다르잖아요.
어,
근데 그러니까 어떤 사람과 내가 키가 다르듯이 키에 대한 DNA가 다를 테고 어떤 가지고 있는 성격이나 능력에 대한 DNA가 다 다른데 그래서 어쨌든 내가 어떤 남자랑 만나가지고 그런 DNA를 내 최대한 나와 우리 내 남편의 DNA, 우성적인 DNA를 뽑아서 만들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사회에서는 또 열성적인 아이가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음, 예, 예, 음, 그렇죠.
<laughs> 되게 그거는 시나위보다 더 불쌍한 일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확 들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가타카 영화 보신 분들은 아마 기억하실 텐데 이 영화에 등장하는 근미래 사회에서는 남자 여자가 데이트를 하면요, 서로 이렇게 눈치껏 상대방 머리털 하나씩 뽑아가요. 그래갖고 바로 유전자 분석해주는 대로 가가지고 이거 검색해달라고 그래요. 그래갖고 이 사람 오늘 데이트한 상대방이 갖고 있는 유전자 중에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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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데 이거는 나도 있는 건데 <laughs> 우리 둘이 결혼하면은 이거는 우선이 될 수밖에 없네. 이 사람하고 이제 더 이상 안 만나야지. 영화에 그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SF라는 것의 특성상 많은 부분이 지금 생략이 돼 있지만 아까도 보시면 새로운 유전자를 집어넣는다기보다는 원래 있는 유전 인자들 중에서 나쁜 것들만 제거하는 과정이거든요. 그러니까 뭐 정상 유전자들은 다 놔두고 뭔가 이제 좀 해코가지고 뭐 안 좋은 영향을 끼칠 만한 나쁜 유전 인자들만 제거하는 방식으로 이걸 이제 이 수정란 인공수정을 하는 걸로 묘사가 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선생님께서 질문하신 내용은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상황인데 그게 제가 볼 때는 한 두, 세 세대 정도 지나면 그 과정이 이제 완전히 완벽하게 걸러질 거예요.
그러면 최종 가장 좋은 유전자는 모두 다 같은 유전자가 되지 않을까요?
예. 네.
그럼 똑같은 인간이 다 태어나는 거니까.
어휴, 선생님 예리하시네요. 왜냐하면 바로 그런 시나리오의 SF가 있거든요. 네. 조 홀드만이라는 미국 SF 작가는 월남전에 참전을 한 다음에 자기가 제대 군인으로 다시 사회에 복귀했을 때 자기가 겪었던 어려운 상황을 우주전쟁에서 귀환을 한 주인공이라는 식으로 SF적으로 재해석한 영원한 전쟁이라는 소설을 썼어요. The Forever War라고 우리나라에도 번역돼 있습니다. 그 영원한 전쟁에서는 상대성 이론에 따라 굉장히 먼 곳에 있는 우주전쟁터에 나갔다가 다시 지구로 돌아왔더니 지구가 자기가 출발했을 때보다 시간이 엄청나게 많이 흐른 거예요. 수백 년이. 그래서 자기가 처음에 출발했을 때 남겨두고 왔던 친구, 가족들은 이미 다 오래전에 다 사망해서 없고 다시 지구로 돌아왔지만 발붙일 데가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다시 또 우주전쟁으로 또 나가요. 이게 반복이 되다가 나중에 마지막으로 돌아왔더니 지구에 남자하고 여자가 남자는 남자대로 여자는 여자대로 다 똑같이 생겼어. 다 근데 이제 훈남, 훈녀, 선남, 선녀죠. 그래서 당신들 어떻게 된 거예요? 그랬더니 우리는 지구상에 존재하는 최고의 유전자를 가진 남자와 최고의 유전자를 가진 여자 한 명을 정해서 그 뒤부터는 이 사람들의 복제인간으로만 태어나고 있습니다.
과학기술이 발달하면 우리 후손들이 무슨 짓을 저지를지 나도 모르겠어요.
어떻게 보면 어려운 주제인 것 같은데 2시간 안에 이거를 다 다룬다는 거는 힘든 것 같아요. 오늘은 사실상 여러분들한테 톡톡한 콘서트 안내 나갔을 때도 전달드렸지만 인사이트 퓨처, 그리고 앞으로 우리 삶을 어떻게 생활할 것인가 좀 방향을 좀 제시를 해드리고 싶었고요. 오늘 만났던 이런 컨텐츠의 내용들이라던가 아니면은 단어들이라던가 아니면 기존에 해왔던 본인들의 연구 분야에서의 기술 발전이 얼마나 좀 윤리적인 사회적으로 파급이 될 수 있는지 그 부분을 한번 다시 되돌아보는 성찰할 수 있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박상준 대표님 정말 <laughs> 열의를 다해서 강연을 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러다가 이제 아는 선배님이랑 제안 쪽에 이제 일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일가정 양립에 대한 쪽으로 이제 돌아가서 얘기를 하면 저는 모든 네트워크를 다 이용을 했어요. 뭐 엄마 찬스, 동네 아줌마 찬스, 그다음에 뭐 모든 찬스를 이용해서 그다음에 뭐 도우미 아줌마. 왜냐하면은 나름 일을 해야 되고 그 일을 제대로 또 해야 되고 나는 또 내 애랑 시간을 보내야 되기 때문에 제가 했던 거는 모든 용역을 주는 거 전문가를 쓸 수 있는 거 무조건 전문가를 쓰자. 그래서 저는 애가 끝나면 아줌마가 애를 제가 퇴근할 때까지 이제 데리고 있게 했고요. 그 다음에 야근이 있을 때는 이제 엄마 옆 동네에 살았기 때문에 야근 때는 엄마 찬스를 썼습니다. 엄마 오늘 갑자기 야근인데 갑자기 회식인데 좀 도와줄 수 있어? 그렇게 해서 엄마의 도움을 받거나 엄마가 안 되면 이제 도우미 아줌마의 도움을 받아서 그렇게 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많이 쓴 게 이제 동네 아줌마 찬스인데요. 그 아들들에 비해서 딸들이 이렇게 조근조근하게 얘기를 잘하니까 저희 딸을 데리고 동네 수영장을 3년을 데리고 다녀줬어요. 그래서 동네에는 그 아줌마가 애가 셋이 있는 아줌마로 <laughs> 알고 있어요. 근데 그 대신 저는 주말에 그 집 애들 데리고 과학관을 간다던가 애들 우리 집에 오게 해서 뭐 비누 만들기를 해준다거나 이제 그런 걸 이제 열심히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아줌마는 주말에 아저씨랑 쉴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뭐 한 달에 한 번씩 이제 그런 것들을 하면서 이제 동네에 이제 조금 조만한 애들도 있어서 아줌마를 이제 해서 도움을 받았지만 저녁을 막 먹고 나면 설거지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세요. 저는 하지 않습니다. 왜냐, 나는 그걸 할 시간에 내 애랑 30분을 더 얘기하고 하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해서 애 잘 때까지 정말 여러분도 그렇겠지만 애가 집에 퇴근하고 씻고 밥 먹고 애랑 1시간 보내는 게 되게 어려워요. 그러니까 정말 내가 1시간 열심히 보내고 나면 10시, 그러면 1시간 쉬고 그 다음에 일하면 12시 그러면 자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일가정 양립을 열심히 했고.
좋아하는 일을 직업으로 갖고요. 그다음에 그것을 남들만큼만 잘하고 더 잘할 필요도 없어요. 남들만큼만 잘하고 그 일을 해서 밥을 먹고 살 수 있으면 인생의 절반은 성공을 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너무 많은 욕심 부리시지 마시고 지금 하시는 일을, 만약에 좋아하는 일을 직업으로 삼지 못했다면 직업을 지금부터 역으로 좋아해도 될 것 같아요.
우선 이제 나왔던 질문 리스트 중에서 보면은 나이는 자꾸만 들어가는데 내가 지금 이 일을 하고 있는 게 맞는지 에 대한 굉장히 고민들을 하고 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하면서 방황을 하게 되고 그런 질문들을 보면서 예전에 제 생각이 났던 거예요. 우선은 제가 내 꿈을 찾았어. 이 길이 내 길이야 라고 하고 정의를 하고 그 물음표에 대한 답을 얻었던 게 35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시간 전까지는 제가 일을 하면서도 이 길이 내 길이 맞는지에 대한 고민과 끊임없는 갈등과 방황의 시간이 그 긴 시간 동안에 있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그 시간 동안에 계속 지금 하고 있는 일들을 놓치진 않고 계속 했었던 게 어떻게 보면 결국 지금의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찾았던 과정 속에서의 하나하나의 시간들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다는 이유만으로 그냥 일을 놓고 아니면 하나의 매진을 하고 그것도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일 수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가능한 범위 내에서는 그 일들을 끊임없이 가져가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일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일들을 작게나마 아니면 자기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는 끊임없이 작은 시간, 파트타임이라도 하면서 이어갔던 시간에서 저를 만나게 됐고, 그러면서 처음에는 재택근무로서 일을 하게 되다가 능력에 대한 부분 아니면은 일을 하는 그런 파트너십이 너무나 좋아서 저희 회사에 오시는 게 어때요? 라고 얘기를 하게 되고 결국에는 CTO 소장 자리까지 지금은 이루어진 그런 내용들이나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저 또한 지금 꿈이 어떤 건지, 내가 지금 이 일을 하는 게 맞는 일인지에 대한 것들을 정말 나중에 나중에 찾고 그 일에 대한 것들을 온전히 다 에너지를 쏟고 하는 그 과정 속에 있는 것처럼 앉아 계시는 분들, 또 같이 이제 얘기를 나눠주시는 분들도 그냥 그 시간 시간, 지금 현재의 시간들을 하나하나의 점으로 생각하고 최선을 다하게 되면 나중에 그게 하나의 선으로 이어지면서 하나의 또 다른 그림이 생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런 얘기들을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